어때요? 감독님 더 예쁘게 나오나요?
<laughs> 아, 너무 붙였어. 너무 붙였어. <laughs> 제가 가져온 아이템은 이 캐나다의 엘사에서 개발한 라이트 테라피 조명이에요.
테라피 조명.
예.
음?
인공적인 빛을 쬐게 해서 세로토닌과 멜라토닌을 조절할 수 있게 도와주는 겁니다. 세계 최고 수면 전문가이자 미국 코넬 대학의 심리학 교수인 제임스 마스, 이 교수님이요.
음.
라이트 테라피가 불면증 환자에게 도움이 된다고 콕 집어서 인증을 했더라고요.
오. 그냥 평범한 이런 조명이나 밝은 불 켜가지고 그냥 밑에 서 있어도 되는 거 아니에요?
아, 아니에요. 이 형광등이나 이 스튜디오 이 조명 있잖아요.
네.
다 같은 색깔, 화이트 색깔, 다 뭐 오렌지 색깔 비슷하잖아요. 근데 빛이 내뿜는 파장이 서로 다르다고 합니다.
네네. 화장이.
특히 이 라이트 테라피 조명은요, 일만 룩스의 빛을 내는 백색의 엘이디를 이용해 낮 열두 시쯤에 태양빛을 흉내낸 거라고 합니다.
음.
아니 근데 어찌됐건 오늘은 이 라이트 테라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잖아요. 그래서 이 빛 얘기에서 제가 궁금한 게 요즘에 그 엘이디로 이 피부 관리하는 게 완전히 작년까지 대세였어요,
음. 어, 맞아. 요거.
네.
솔직히. 이게 진짜 도움이 되나?
아, 이거는 진짜 궁금해요. 솔직하게 말씀해 주시면 안 돼요, 선생님?
응.
예.
네, 사실 제가 이제 환자들이 많이 물어보거든요.
네.
저 이거 도움이 돼요?
응.
그러면 제가 물어봐요. 샀어요?
아, 산 사람.
산 사람한테는 열심히 써라. 아직 안 샀다. 그러면 사지 마라 그래요.
<laughs>
저는 나 어떻게 해요?
아니 그게 왜 그러냐면요.
나 어떻게 해요?
샀네, 샀네, 샀네.
나는 어떻게 해요?
샀어요?
샀어요.
샀네, 샀네.
샀으면 열심히 쓰세요.
아, 갑자기 마음이 아프다.
왜냐하면 이게 이제 의료용하고
아, 마음이 아프다.
네.
그렇게 가정용하고는 그 강도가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납니다.
네.
그러니까 강도가 차이가 많이 난다는 거는 이제 안전하다는 장점도 있지만 효과는 좀 떨어진다는
아. 네.
떨어질 수 있다.
단점이 있는 거죠.
네, 진짜 맞는 얘기였어요. 선생님 말씀처럼 그냥 있으면 계속 쓰면 그래도 안 하는 것보단 낫지만 굳이 그 돈을 또 들여서 사는 것도 아니다.
네.
와, 이게 진짜 우문현답이네요.
네.
예, 예.